윤창중의 시국 토크쇼 윤창중 정치학교가 이번에는 대전으로 갑니다. 부산, 대구에 이어서 대한민국의 중원 대전으로 가겠습니다. 11월 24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장장 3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장소는 대전 기독교연합봉사회관 컨벤션 홀입니다. 위치는요, 서대전 네거리역 2번 출구로 나오셔가지고 서대전 공원과 세이백화점 사이에 있습니다. 기독교연합 봉사회관 컨벤션 홀입니다. 문재인 좌익 독재 정권 하에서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어떤 생각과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대한민국 보수 우파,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은 어떻게 해야 하루빨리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을 내려오게 할 것인가? 그리고 대한민국 보수 우파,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은 어떻게 해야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정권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대한민국의 중원 대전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서로가 위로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충남, 청주 충청북도 세종시, 그리고 교통망으로 연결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총궐기 모임이 되도록 여러분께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이 신간을 내놓았습니다. 문재인 사화에 맞서 대한민국 나팔수 언론과는 100% 다른 각도에서 현대 정치사를 과감히 기록한 책 윤창중 실록 부활, 윤창중의 처절했던 3년간의 시련을 기록한 자전적 고백 비정에서부터 문재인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기록한 칼춤, 그리고 이번에 나온 부활까지 모두 5권 주문 판매되고 있습니다. 윤칼세 TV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과 자발적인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010-8881-4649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창중입니다. 문재인 씨가 집권한 지가 1년 5개월, 1년 반이 넘어서면서 그 문재인 권력 안에서 과거 역대 정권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그 이상 증세가, 이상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 오늘 칼럼은 이것을 주목해서 여러분에게 아주 심층적으로 칼럼을 해드릴까 합니다. 문재인 집권이 1년 반이 넘어서면서 그동안 문재인을 움직이는 배후가 존재한다. 지금 대통령이 문재인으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인 권력은 그 배후에 있다. 이게 과연 누구냐? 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는 컨트롤 타워, 아주 절대적인 컨트롤 타워. 그러니까 문재인은 대통령처럼 보이게 하는 역할, 영어로 말하면 looking like a president, 대통령처럼 보이는 역할만 하는 것이지 그 문재인의 두뇌와 입과 표정을 움직이는 그 배후 세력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항간에 끊임없이 나돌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거기에 관해서 이와 관련해 가지고 칼럼을 한 적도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모든 이 상황, 이 권부의 상황을 움직이고 있는 것은 임종석이다. 그건 틀림없다. 그 임종석이가 문재인을 움직이고 있다. 그런데 그 임종석을 움직이는 또 다른 조직이 있다. 그 배후 세력이 있다. 그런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죠. 그런데 지금 임종석이가 직접 전면에 등장을 해가지고 자신의 정치적 야심을 본격화하려는 그 조짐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문재인이가 유럽을 방문했을 때, 그러니까 유럽 방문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비운 그 틈을 타가지고 지난달 17일이죠. 17일 국정원장 서훈이, 엄청 얘기입니다. 국정원장 서훈이, 그 다음에 국방부 장관 정경두, 그 다음에 통일부 장관 조명균, 그야말로 이 대한민국의 이 권부를 움직이고 있는 국정원장, 국방부 장관, 통일부 장관을 데리고 강원도 철원에 있는 그 DMZ 화살머리 고지를 방문했어요. 대통령이 없는 그 틈에 대통령이 외국 순방을 위해서 자리를 비울 때에는 이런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혹시라도 대통령의 그 영리라고 그러죠. 그 대통령의 비위를 거스를지도 모른다는 그 어떤 신중한 그것 때문에 이 권부에서 대통령이 없는 동안에 국정원장, 통일부 장관, 국방부 장관을 데리고 전방을 시찰한다? 이것은 국정원장이 따라갈 리도 없고 국방부 장관이 따라갈 리도 없고 통일부 장관이 따라가지도 않습니다. 엄청난 권력자, 바꿔 말하면 대통령을 능가하는 권력자가 아니면 이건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단칼에 날아가는 거죠. 근데 임종석이는 지난 17일 문재인의 그 부재 시에 전방 시찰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방 시찰을 할 때 보면은 군복을 입었고 헬멧을 쓰고 또 이 쇠테죠, 쇠테. 이 쇠테에 그 선글라스를 쓰고서 먼 이 전방을 가리키는, 대통령이 아니면은 도저히 그런 연출이 나올 수 없는, 그런 연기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대통령이 없는 상황에서 이건 아주 심각한 이야기죠. 이 소위 말하는 새카만 선글라스를 쓰고, 그것도 박정희 대통령이 무슨 군사혁명할 때 썼던 거와 비슷한 그 선글라스를 쓰고서 막 허공을 가리키면서 지시를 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서훈 국정원장, 뭐 국방부 장관, 통일부 장관 조명균이가 이 벌벌벌 기는 그런 모습이 TV에 그대로 나왔어요.
그런데 26일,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돌아왔죠. 마치고서 돌아왔는데 26일 청와대 공식 홈페이지에 임종석이가 그 나레이션을 하는 그 임종석의 목소리가 나오는 그런 화면이 문재인을 완전히 제치고 제끼고 제끼고 임종석이가 그 청와대 홈페이지에서 설쳐대는 그 장면이 그대로 나왔어요. 그러면 과연 청와대의 실제 주인이 누구냐? 그 주인이 바뀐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당연히 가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역시 손학규는 정치를 오래 해봤기 때문에 그 장면을 보고서 저건 완전히 임종석이가 자기 정치를 하는 거라고 이야기했죠. 비판을 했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근데 이것은 자기 정치를 넘어가지고 지금 문재인 정권의 권력 서열을 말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던 추측이 뭐냐면 문재인은 대통령 역할을 연기할 뿐이지 그 문재인을 움직이고 있는 컨트롤 타워의 핵심은 임종석이다. 림종석이다. 그 림종석을 또 조종하고 있는 세력이 존재하고 있다. 그 세력이 과연 누구냐? 그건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지금까지 쭉 생각해왔던 그 그대로죠. 여기에 관한 분명한 물증을 제가 들고서 언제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문재인 정권의 서열 1위는 누구냐? 권력서열 1위가 문재인이가 아니고 임종석이다. 이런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왔는데 그것을 그대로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에 없는 그 부재를 틈타가지고 임종석이가 그것도 청와대 비서실장이면서도 불구하고, 비서실장이라는 건 뭐냐? 대통령의 비서실장이지. 청와대 비서실장이 막강한 건 사실입니다만 국정원장, 국방부 장관, 통일부 장관을 데리고 다닌다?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죠. 한마디로 말하면 목을 내놓는 이야기죠. 목을 내놓는 게 아니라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소위 말하는 그 하극상, 뭐 윤필용 하극상 그 이상의 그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제가 지금까지 이 대한민국 청와대를 지켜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면 이것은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자, 임종석이가 왜 이렇게 했느냐를 우리가 한번 자세히 보면은 이건 대사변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콩가루 집안인 거죠. 어? 완전히 대통령이 밖에 나가 있는데 이인자라는 사람이 전면에 등장한 거. 이건 뭐 아주 심각한 얘기인데 왜 이렇게 했느냐? 그것은 임종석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의 또 다른 정치적 야망을 실천하기 위한 것이다. 그건 뭐냐? 임종석 그러면 늘 따라다니는 그 운동권 주사파 김일성주의자 출신이라는 그 세간의 그 부정적인 거. 그건 뭐 좌파도 마찬가지죠. 임종석에 대해서 갖고 있는 그 사상과 이념에 대한 그 부정적인 이미지를 한 방으로 날려버리자. 그런 의도에서 딱 타이밍을 노리고 있다가 문재인이가 자리를 비우니까 치고 나온 거다. 그런데 그 전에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 전에도. 근데 뭐냐? 딱 기다리고 있다가 1년 반이 되면서 치고 나온 거다 이거죠. 자신의 그 주사파라는 그 주홍글씨, 그 주홍글씨를 임종석 그러면 주사파 출신이다. 김일성주의자 출신이다. 한때 김일성주의자였다. 지금은 왜 어떻게 무슨 근거로 임종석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느냐. 이게 보수우파의 일관된 그 인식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일거에 깨버리자. 근데 왜 하필 지금 했느냐? 임종석이의 자신의 야욕, 그 정치적 야욕이라기보다도 정치적 그 야망이 본격화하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다면 그 군복을 입고 철모를 쓰고서 그 막강한 장관들을 다 데리고 특히 국정원장까지 데리고서 자기가 무슨 남북 합의 뭐 이 추진위원장이라 하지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추진위원장이 전박에 가가지고 철모 쓰고 군복 입고 검은색 선글라스 쓰고서 손가락 삿대질한다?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죠. 이미 문재인 권부에서는 문재인을 움직이고 있는 실권자가 누구냐? 최대 실권자가 누구냐? 그건 임종석이라는 거죠. 그것이 지금 노출이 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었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손학규 씨가 임종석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건 차지철 아니냐, 최순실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했어요. 장관을 부하 부리듯 대동하면서 대통령까지 제치고 청와대 홈페이지 첫 화면에 나섰다. 이건 차지철이 아니냐. 여러분 잘 아시는 박정희 대통령 때의 그 경호실장 차지철 아니냐. 그리고 최순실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니까 오늘 정말 웃기지도 않는 또 다른 사건이 뭐냐면 청와대 대변인 김의겸이가 이것은 임종석이가 그 자기 정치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청와대 대변인은 대통령의 대변인이지 청와대 비서실장의 대변인이 아니에요. 청와대 비서실장이 뭘 발표하려면 네? 자기가 하거나 아니면 문자로 하거나 이메일로 하거나 하는 그런 것이 이것은 하나의 그 오랜 관행이죠. 그런데 청와대 대변인을 시켜가지고 임종석이가 손학규 대표의 그 너 차지철 아니냐, 응? 너 최순실 아니냐 이런 비판에 대해서 이것은 남북 공동선언 이행 추진위원장 자격으로 상황 점검차 방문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이건 제가 볼 때 뭐 차지철, 최순실 그것도 물론 그런 의미 이상으로 실제적으로 이 정권을 완전히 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은 문재인이가 아니고 임종석이다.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 대변인도 임종석이가 시키니까 그걸 발표한 거죠. 그러니까 국정원장 서훈이 국방부 장관, 통일부 장관이 쫄래쫄래 따라가가지고 수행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고, 아, 이제 드디어 그 문재인으로 하여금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권력을 빼앗아 가지고 정권을 만들었던 그 문재인의 배후 세력들이 아, 이제 밖으로 기어 나오는구나, 밖으로 나오는구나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아, 완전히 지금 콩가루 집안이구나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청와대 민정수석 조국이가 이른바 양승태 대법원을 난도질할 목적으로 그 특별재판부라는 인민재판소를 만들자, 인민재판부를 만들자는 소리를 지가 공개적으로 떠들어대고 있는 거죠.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죠. 특별재판부 자체가 그 자체가 심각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조국이가 대통령도 있는데 이걸 떠들어댄다는 것이 이건 임종석과 거의 비슷한 성격의 사건이죠. 그게 뭐냐? 문재인을 자기가 지금 제치고 이건 당연히 당연히 대통령이 나서야 될 문제죠. 대통령이 나서야 될 문제인 거예요. 이거 특별재판부라는 것은 그야말로 혁명재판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8.15 해방 이후에 이승만 대통령이 1948년 대한민국을 건국했을 때에 소위 말하는 그 친일파 청산을 위한 특별재판부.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5.16 군사 혁명에 성공한 뒤에 만들었던 혁명재판소. 대한민국에서 혁명적 상황이 아니면은 특별재판부라는 것은 만들 수가 없는 거죠. 이건 완전한 위헌이죠. 완전한 위헌이죠. 그런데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조국이가 뭐라 하냐면 그 재판을 담당할 그 판사 중에는 양승태 이른바 사법농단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 제2의 최순실 국정농단 그 사건과 똑같은 이 가짜뉴스를 만들어가지고 양승태 사법부를 난도질하는 말이죠. 그 대한민국 이 언론과 완전히 짜고서 대한민국 언론, 그 다음에 좌익 시민단체라는 그 나팔수들, 그 다음에 검찰, 이게 완전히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제2의 이 박근혜 대통령 이 탄핵 사태 그 시련과 똑같은 지금 궤도로 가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이른바 사법농단이라는 인민재판이죠. 근데 이것을 지금 특별재판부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지금 조국이가 치고 나온 거죠. 근데 조국은 이게 상당히 머리가 좋은 사람인 게 뭐냐면은 지금 자유한국당만 반대하고 이 더불어민주당하고 다른 야당이 찬성을 하기 때문에 이걸 좀 될 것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될 것으로. 자, 그렇다면 내가 이걸 한번 여기에 이걸 한번 추진해가지고 한 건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조국이도 왜 한 건 하려고 하겠습니까? 이게 문재인을 위해서 천만의 말씀이죠. 조국이는 지금 자신이 민정수석을 하면서 틈만 나면 자기 이름을 내고 싶은 거죠. 틈만 나면. 그래서 지금까지의 민정수석과는 달리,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 때까지의 민정수석과는 달리 이렇게 많이 이름이 언론에 오르내리고 세간에 오르내린 적이 없어요. 왜 이름을 오르내리게 만드느냐? 자신의 정치적 야망이 있는 거죠. 자, 그것을 지금 뭐냐? 그렇다면 이 임종석과 이 조국이가 이렇게 문재인을 제치고 나오는 거, 그리고 전면 등장하는 거, 이건 뭐냐면은 이제 문재인이라는 그 주인공은 이제 소위 말하는 물이 갔다. 물이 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전면 등장해서 자신들이 생각하는 그 정치적 야망을 이룰 때가 된 게 아니냐. 그렇게 움직일 때가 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조국이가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야, 저게 말이야. 차지철이 아니야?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차지철이 아니야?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차지철과 같은 악역을 순수히 하려고 하는 것이냐? 차지철이가 무슨 악역을 한 것은 정말 그건 박정희 대통령을 위했던 것이고, 조국이가 차지철처럼 악역을 하겠다고 나온 것은 뭐냐면 자신의 이름을 날려버리는, 양명을 하려는, 어떻게 분명히 말씀드리면 이것은 내가 어떻게 정치적으로 거물이 될 수 있느냐, 그러기 위해서는 될 수 있는 대로 이름이 많이 나와야 된다, 이런 계산인 거죠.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이제 이 조국이다, 뭐 임종석이다, 뭐 이런 386들이 이 무등을 태웠던 그 이제 사람들이 문재인을 이제 무등 태웠죠. 사람들이 이제 무등을 빼는 거죠, 이제.
그런 참 완전히 이 콩가루 집안이 되고 있다. 이게 아주 이 구조적으로 설명이 가능한 거죠. 그런데 지금 문재인이가 얼마만큼 불행한 상황으로 가고 있냐면, 김정은과의 그 정말 셀 수 없는 그 이 쇼, 또 김정은의 그 남쪽 특보 역할, 대변인 역할을 함에도 불구하고 지지도가 계속 떨어지는 거. 그런 온갖 연기에도 불구하고 리얼미터의 오늘 보도에 따르면, 오늘 그 여론조사 결과 발표에 따르면 4주 연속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58.7%로가 나오고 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그나마 58.7%가 유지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호남에서의 압도적인 지지다 이거죠. 이걸 빼면은 실제적으로 이 지지도가 나올 데가 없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호남이 압도적인 지지에도 불구하고 그 문재인 지지도가 4주 연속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문재인 자신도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자신을 그 무동태웠던 임종석이다 조국이도 자신이 이제 자기 정치 쪽으로 가고 있고, 불과 1년 반 만에 주요 핵심 세력들이 자기 정치를 한다는 그런 소리가 지금 나오는 걸 보면 문재인 정권은 한마디로 역대 어느 정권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이 콩가루, 이 난장판 정권이 될 것으로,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중심 세력, 보수 우파 정권, 보수 우파 우리 이 시민들, 우리 국민들은 절대로 결코 낙망하지 말고 지금 이 시련기를 아주 담대하게 헤쳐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결론으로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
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이 신간을 내놓았습니다. 문재인 사화에 맞서 대한민국 나팔수 언론과는 100% 다른 각도에서 현대 정치사를 과감히 기록한 책 윤창중 실록 부활, 윤창중의 처절했던 3년간의 시련을 기록한 자전적 고백 비정에서부터 문재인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기록한 칼춤, 그리고 이번에 나온 부활까지 모두 5권 주문 판매되고 있습니다. 윤칼세TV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과 자발적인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010-8881-4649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